엄마가 여한쌤을 왜 만나고 있는데? 무슨 얘기했어? 엄마, 도대체 얼마나 더 비참하게 만들 생각이야? 엄마? 엄마는 엄마라고 불릴 자격조차 없는 사람이야. 엄마가 날 어떤 사람으로 키웠는지 알아? 누가 나 좋다고 하면 불안하기부터 해. 나 같은 걸 왜 좋아할까? 의심부터 들고 그 사랑 받아도 되나 걱정부터 돼. 왜인 줄 알아? 사랑을 받아본 적 없으니까. 받을 줄 모르니까. 줄 줄도 모르고 매일매일 굶주리면서도 채울 줄 몰라. 이뻐해주고 사랑해주는 게 그렇게 어려웠어? 왜? 딸인데, 자식인데. 이쁜 것보다 못난 걸 먼저 찾고 잘한 것보다 못한 걸 먼저 찾는데 안 이쁘고 못해도 이쁘다, 잘한다 그렇게 키워줄 수 있었던 거잖아. 다시는 여한쌤 만나지 마. 나 헤어질 거니까.